급하신 분들은 댓글부터 확인. 오늘은 소액결제 정보이용료 구조를 아주 쉽게 정리해드립니다. 이 구조만 이해해도 선택이 훨씬 쉬워집니다. 먼저 정보이용료는 디지털 콘텐츠 또는 서비스 결제 금액이 다음 달 통신요금에 합산되는 방식입니다. 즉, 지금 결제해도 다음 달 요금으로 청구되죠. 그래서 내 한도 사용 패턴, 다음 달 요금 계획까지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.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정산 방식이 서비스마다 다르다는 점입니다. 정산 시점, 안내 방식, 확인 항목 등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내가 이해한 조건과 실제 조건이 일치하는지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다음 달 부담이 커질 가능성이 있는지 미리 계산해보면 훨씬 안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결국 핵심은 결제 구조, 정산 구조, 다음 달 부담, 이 세 가지를 이해하는 것. 안전한 판단을 위한 기본 지식, 오늘로 완성입니다. 안전한 방법을 원한다면 댓글 확인해 주세요.